제이십이 무법가득분. 수보리 백불언 세존 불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위무소득야. 불언 여시여시 수보리 아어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내지 무유소법가득 시명 아뇩다라 삼먁삼보리. 제이십이 가히 얻을 법 없음. 수보리 부처님께 사례어 말하되 세존님이시여, 부처님께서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얻으심이니까 얻은 바가 없나니이까. 부처님께서 말씀하시되 이와 같고 이와 같도다. 수보리야, 내가 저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에 내지 작은 법도 가히 얻을 것이 없을세. 이 이름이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이니라.
그거 좀 문 좀 여세요.
네.
약간, 그거 약간만 열으라고. 공기가 소통되게. 예. 따뜻하니까 잠이 오잖아요.
네.
아니, 이쪽으로 여, 여셔야 되죠. 됐습니다. 정신이 들죠, 이제?
네.
예. 가히 얻을 법 없이 없음인 제이십이 문제는 수보리 존자가 의심하되 법신이 무한지라 무상한지라 법을 가히 얻을 수 없거니와 어찌 일체 선법을 닦아 보리를 정득함을 말하느뇨. 그러면은 여래께서 보리과를 얻는 것이 아니라 하시는 하거늘 부처님이 이와 같고 이와 같다 말씀하신 이 말씀 무슨 말씀을 주의해야 할 것인가? 부처님께서 무슨 법을 얻어 성불할 것 같고 성불한 줄 안